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사회조사 분석사 실기의 부록입니다. 첫 번째 시간 신뢰도와 타당성에 대한 개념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록을 우리 교재의 기본 이론, 실기의 기본 이론 순서에서 한번 순서대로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했던 신뢰도 분석 앞부분에다가 지금 신뢰도와 타당도에 대한 개념을 넣고요. 그 다음에 부록 이에서 요인 분석하는 거 있잖아요. 요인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교재의 신뢰도 분석을 하는 게 순서상으로는 맞아요. 근데 제가 이제 시험에 나오지 않는 부분들이라 부록 일과 이는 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분석을 하거나 할 때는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부록으로 추가는 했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학생들은 보시고요. 그렇지 않다면 안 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간단하게 볼게요. 타당성과 신뢰성이라는 건 뭐냐 했습니다. 자, 본 강의 학습 내용은 타당성과 신뢰성에 대해서 학습한다 해서 타당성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신뢰성에 대한 이해 했죠. 교재에 보시면 이백 페이지에 해당이 됩니다. 자, 타당성이라는 건 뭐냐 했어요. 타당성이라는 것은. 자, 연구자가 어떤 문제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를 했을 때 그 설문 자료가 얼마나 정확하게 측정되었는가를 판단하는 그러한 기준이 바로 타당성입니다. 그죠? 우리가 변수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변수에 대한 조사 자체가 마땅하냐라는 거죠. 타당하냐, 맞게 조사했느냐라는 것을 바로 타당성이라고 해요. 자, 타당성은 보통 우리가 에스피에스에스에서는 요인 분석을 통해서 많이 하고 있죠. 근데 타당성에도 여러 종류의 타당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내용 타당성이라는 게 있죠. 자, 측정하고자 하는 내용이 조사 대상의 주요 국면을 어느 정도 대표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그러한 타당성을 내용 타당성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 이제 기준 타당성이 있는데 기준 타당성에는 예측 타당성과 동시 타당성이 있어요. 자, 예측 타당성은 측정 대상의 속성 또는 개념 상태를 측정한 결과가 매일의 시점에서 다른 속성의 상태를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지 그 정도를 의미한다. 예측의 정도죠. 그래서 예측 타당성, 예측 가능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동시 타당성이죠. 현재 시점에 관측되는 측정 대상의 속성, 개념 A에 대해서 기준이 되는 속성 B가 A와 동시에 같은 시점에 나타날 경우 A와 B는 높은 상관관계를 갖는다. 그래서 동시에 나타나는 그러한 관계가 상관관계가 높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동시 타당성이다라고 했어요.
자, 또 하나 개념 타당성 또는 구성 타당성이라고 하는데 집중 타당성의 개념이 있죠. 그래서 수렴 타당성이라고도 하는데요. 어떤 하나의 구성 개념을 측정하기 위해서 다양한 측정 방법을 사용했다면 측정 값들 간의 상관관계가 높아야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판별 타당성은 서로 다른 구성 개념에 대한 측정을 실시하, 실시해서 얻은 측정 값들 간에는 상관관계가 낮아야 된다. 그러니까 같은 것끼리는 유사하게 뭉쳐야 되고요. 다른 것끼리는 또한 구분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변수와 변수 간에는 구분이 돼야 되고 하나의 변수를 묻는 문항들끼리는 서로 뭉쳐야 된다라 그런 거예요. 이게 이제 요인 분석에서 나누는 그런 내용이죠. 집중 타당성과 판별 타당성의 관계. 그 다음에 법칙 타당성이죠. 이해 타당성이다라고 하는데 서로 다른 구성 개념들 사이에서 이론적인 관계가 있을 경우에 이를 측정한 값들 간에 또 이론적인 관계에 상당하는 관계가 확인되는 경우를 의미한다. 그래서 실제로 타당성을 분석할 때는 내용 타당성, 기준 타당성, 개념 타당성을 모두 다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타당성 분석들을 많이 하고 있죠. 자, 여기서 본 것은 타당성이라는 건 뭐고 타당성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 내용을 그냥 살펴봤어요. 나중에 지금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깊이 있는 분석을 하게 되면 그때는 이러한 개념들이 왜 중요했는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이제 신뢰성에 대한 이해죠. 신뢰성이라는 건 뭐냐? 앞에서도 봤지만 연구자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 실시한 설문조사에 대해서 그 조사를 다시 반복했을 때, 그죠? 그 결과가 얼마나 원래 측정치와 일치할 수 있느냐, 이걸 나타내는 게 신뢰도예요. 그죠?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것을 물었으니까 예 라고 대답했는데 또 물으니까 아니요 라고 얘기하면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똑같은 답이 나올 수 있느냐예요. 이걸 바로 신뢰도라고 합니다. 자, 신뢰성의 측정 방법에는 반분법이라는 게 첫 번째가 있는데 측정한 항목들을 둘로 나누어서 이들 간의 상관관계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자, 표본의 수가 아주 많다면 문제가 없지만 반분하는 방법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또 하나는 크론바크 알파 계수를 이용하는 방법. 이게 이제 널리 활용이 되는 방법이죠. 항목 간의 상관관계를 계산하는 방법으로 측정 도구의 문항수에 따라서 계산, 아, 따라서 값이 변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크론바크 알파 계수는 영과 일 사이의 값을 갖고요. 계수가 높을수록 신뢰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이 된다. 그죠? 자, 그래서 크론바크 알파를 계산하는 공식 앞에서도 살펴봤었고요. 자, 그러면 크론바크 알파 계수를 높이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 문항수를 늘리면 크론바크 알파 계수를 높일 수 있다. 변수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할 때 그 변수를 분석하기 위한 문항수, 설문 문항수를 많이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크론바크 알파 값이 높아진다.
자, 단순히 문항수만 높이면 바람직하지 않고요. 다음 항목에 유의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문항수를 늘리되 동일한 척도로 구성이 돼야 되고요. 조사자의 의도를 명확히 나타내는 문항으로 구성이 돼야 되고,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모호한 문항은 과감하게 삭제해야 한다. 자, 응답하기에 까다롭거나 이해하기 힘든 문항은 유사한 문항을 추가해서 측정해 줘야 되고요. 신뢰성이 높다고 인정되는 측정 방법을 사용, 아, 사용해라 라고 했습니다. 이게 이제 크론바크 알파 값을 높이는 방법. 그래서 우리가 설문 어떠한 연구를 하기 위해서 변수를 정하고요. 그 변수에 대한 연구를 위한 설문 문항들을 선행 연구를 통해서 만들잖아요. 그리고 설문지를 통해서 조사한 후에 이것을 분석을 할 때는 첫 번째 요인 분석을 진행을 해요. 그 다음에 요인 분석 값에 의해서 나온 변수별로 모여있는 항목들을 가지고 신뢰도 분석을 실시를 합니다. 이게 이제 순서예요. 그죠? 근데 교재에서는, 자, 우리 시험에서는 요인 분석을, 자, 시험의 방법상, 그죠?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서 요인 분석을 출제하지 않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